아, 누가 공항에 사람 많다 그랬어. <laughs> 지금이 5시 46분인데 오늘 인천공항에 사람이 엄청 많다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긴장을 하고 왔는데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당황스럽네요. 진짜 아무도 없어.
아가씨, 제가 전전했습니다.
어? <laughs>
<laughs> 멋졌어. 어.
로랑 같이 오사카 가야지. 와, 비행기다.
신나 보이네.
해야겠습니다. 기분이 어때?
냄새부터가 좀 달라. 먼지 냄새가 달라. 일본 먼지 냄새야.
일본 먼지 냄새가 달라? 아, 이것이 오사카의 냄새? <laughs> 어떡해, 나 좀 실감이다, 이제.
드디어?
실감이 나. 아무것도 못 알아듣겠어.
제주도 가는 것 같다니 말.
<laughs>
하나, 둘, 셋.
Let's go! 오사카!
그건 하라고. 버리네.
저는 지금 짐을 맡기고, 호텔에 짐을 맡기고 도톤보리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해쭈가 먹었던 라멘집을 발견했습니다.
여기 들어가. 이쪽으로 들어가 보자.
여기는 스타가 없는 거야?
조용히 해.
<laughs>
내 맘에 비수를 꽂지 마세요.
스타라면 여기에 얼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정글 하나 정도 있어야 되는데.
와, 그리코다. 근데 이게 왜 유명한 거야?
해달라 똑같은 거.
와, 오씨. 하이큐 카페에 왔습니다. 나는 이거 먹으려고.
어머, 야. 이 새끼야, 그럼 난 이거 못 뺏어 먹잖아. 근데 이것도 먹어.
아, 근데 또 쿨 음료도 먹고 싶어.
그래, 궁금하다. 이런 것도 궁금하다. 아, 보여? 아, 보이네. 유산 음료 람네 젤리? 아, 이건 머스켓 grape 젤리?
아, 머스켓, grape.
오리지널 코스트 한 장 받을 수 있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건가?
이거.
가자.
오케이.
와, 개쩐다. 이거 뭐야? 쓰레기장 별도잖아.
こちらの配給ですかね。
아, 맞아요.
아, 하이큐, 하이큐.
맞아요, 그래. はいはい.
がですね、タイマーが、18時までのお時間でして、
아, 그러니까 지금 입장하면 이때 나가야 된다는 거야, 아니야?
어, 맞나 봐.
어. はいはい,大丈夫,大丈夫 です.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를 써야 되나 봐.
お二人で1枚でお願いします。
아, 야, 야, 야. 1인 1그림.
근데 혜진아, 나 너 웃긴 게 너 갑자기 왜 그렇게 일본어를 잘 알아들어? 아니, 머리가 비상해졌어. 아니, 멍청하던 게 <laughs> 여기 오니까 머리가 비상해져가지고 무슨 3개국어로 하고 앉아있어.
<laughs> 노래 틀어주신다. 내가 또 고자이마스. 어, 주신 건가?
잠깐만, 잠깐, 스탑. 여기에 네 목소리밖에 안 들려.
이렇게 고양이 초콜릿이 올라가 있고 당고도 있고 크림이랑 딸기맛 아이스크림, 치즈 케이크도 있는 것 같고 밑에는 검은 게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오레오?
오, 실하구만.
이거는 그냥 콜라 같지?
센스 한번 보자고. <laughs> 아닌가 보네. 아, 왜? 우리 치킨 괜찮지 않아?
아! 잠깐. 아, 이거 시켰으니까 이거 준 건가 그냥? 쿠로 음료 시켰으니까 이거 준 건가?
난 내가 봤을 때 음료 때문이었던 것 같아. <laughs> 실망하신 거예요? <laughs> 혹시 실망하셨어요?
아닙니다. 이거 됩니다.
행복한 거 맞아?
가질.
너?
<laughs>
어머!
<laughs> 그 왠지 이거 히나타 같다 뭔가.
여기 카라스노야. 아, 색깔부터가 그러네, 근데.
그치? 그치? 예. 아, 그걸 시키면 그걸 주는 거구나.
그런 거 같아.
처음 와보니까 뭘 알아야지. 이걸 어떻게 먹어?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찍어줄게.
왼수 같은 기집애. <laughs>
안에 그냥 크림이 잔뜩 들었는데?
근데 그렇게 벌리면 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laughs>
졸라 전지적 지시점이네.
아이 더워져.
아니.
<laughs>
짱 늦게.
그치, 좀 느끼하지?
나 진짜 깜짝 놀랐네.
난 당연히 딸기 맛인 줄 알았거든?
전혀 아니네.
어, 전혀 아닌데?
얘도 약간 반전이고 둘이 맛이 똑같은 것 같은데 색깔만 다르고.
어. 나쁘지 않아, 그냥. 나쁘지 않네. 아. 뭐 찍을 것도 없다. 난 진짜 엄청 다 꾸며놨을 줄 알았거든. 아, 귀여워.
졸라 진지하네.
<laughs> 근데 예쁘다. 이 약간 타로 같지 않아? 많이 타로네. 아, 내 체어가 없어.
혜진아, 이걸 못 찾았다고?
어? 여기가 다 그거야? 어머. 맞네, 여기가 다 하이큐네.
좋은데? 간판 스타네.
와, 밑에까지 있어.
예.
에이.
이거 장난 아니다.
<gasps>
장난 아니다.
잠깐.
아들내미
아들.
이것도 똑같은 거야? 더 커, 더 커, 더 커.
와, 김 미쳤다.
어디 피는 거야, 여기?
오, 옷걸이야, 옷걸이. 미쳤지?
아, 골치 아프네.
천재들 아니냐?
야, 진짜 골치 아프다. 나 거기다 옷 입힐 거잖아.
응.
크면 클수록 좋은 거 아니야?
이건 3,300엔이고 이거는 10,000엔, 1,000엔이야.
비싼 건 다 이유가 있어.
약간 실사 그런 건가? 이런 거. 사진 한 번만 찍어줘라.
비싼 건 다 이유가 있어.
이거 완전 배운 사람들 아니냐?
<laughs> 너 머리 아파? <laughs> 대단해, 대단해.
저는 오늘 우메다에 가서 점프샵도 가고 타워 레코드도 가고 쇼핑도 가고 할 거예요. 왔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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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리. 점프샵에 왔다리. 나 소유를 봐버렸어. 우리 소유 여기 있잖아. 저기 은원 오빠도 있잖아. 오, 실사. 와, 실제 사이즈기가 있나봐. 와, 개탄다.
<laughs>
우와.
개쩐다.
우와.
야, 저기 멋진 오빠 있잖아.
우와, 어디?
저기, 저기. 저 멋진 오빠.
와, 이거 개 미쳤다. 대박이다. 어떡해.
야, 근데 완전 혜진아. 여기 퀄리티 장난 아니다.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어? 아.
와, 근데 야, 혜진아, 인기 있는 만화를 좋아한다는 건 정말 좋은 일이구나.
너무 행복해.
나 진짜 너무 좀 이렇게 다양하다니.
근데 이거 너무 잘생기지 않았냐?
귀여워. 다 컸네.
너무 쾌남돼 보여. <laughs>
<laughs> 내 새끼 다 컸네. 얘까지는 그렇게 성숙해졌다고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laughs> 졸라 약간 시청률로 키운 아들. 뭐야?
블랙 자칼 파우치. 이걸 어떻게 사? 아까운다.
귀엽다. 이런 건 뭐야?
그러게.
라면이야?
오, 진짜 라면인데?
안에 라면이야?
오, 라면이야.
열라 신기함. 간장?
아, 간장 맛. 그래, 맞다. 간장.
랜덤깡 한번 가?
랜덤 한번 가. 아, 리베로 and opposite. 아, 아웃사이드 히터.
신기하다.
이 중에서 나온다고.
그럼 빨리, 빨리 제대로 골라잡아. <laughs> 아.
미들브로커, 그래, 미들브로커면은 약간 땀복 같은 건데 좀 구리지.
응. 응.
<laughs>
뭐, 그럼 좀 그린 듯.
뭐 이렇게 만드는 거야.
몰랐어?
티셔츠가 있더라고. 티셔츠가 저기 있더라고. 티셔츠가 여기 깔려 있잖아. 있더라고.
지금 저걸 보고 절진하느라 몰랐지.
<laughs> 있더라고.
몰랐네. 웃겨. 와, 짱 크다, 근데.
그러게. 아, 기대됩니다. 바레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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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언니 좋아해.
<laughs>
나 이 언니들 좋아하거든요. 나 이 언니 오빠를 좋아해, 사실.
어이. 아, 그러니까 언니 오빠가 많아.
얘네들의 비지. 쫙 일단 팔보호대 두 개를 샀습니다. 왜냐면 팔보호대가 한국에 없거든요. 뭐 찾으면 찾는데 약간 의료용 팔보호대밖에 없고 이렇게 뭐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곳에서 따로 팔보호대를 팔지 않아서 두 개를 샀습니다. 먹어. 랜덤깡. <laughs> 너 그거 먹는 소리밖에 안 들릴 일이야? 뭐 꼽주는 게 아니라 평소 같으면 내가 뭐라 뭐라 말할 텐데 <laughs> 도저히 그게 안 나.
침묵 속의 랜덤깡. 브라자 갸딩 아래 지방시.
에?
아,
나 빨간색을 봤어.
쿠로 맞아?
대박! 첫 번째부터 구러 나왔어.
봐봐 보여줘.
이네.
스테키네.
이나.
かっこいいな.
이네. 어이. 오!
뭐야? 뭐야?
개미쳤다. 나 이런 데 한 번도 없었잖아.
어.
나 단 한 번도 크로 나온 적 없잖아.
맞아, 대박이다. 아,
랜덤에서.
이네.
아, 이거 한번 이거 입어볼까나?
네. 도배. <laughs> 짜잔. 이게 카라스나 카라스나. 멋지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네.